지금 배추를 칼로 이렇게 따서, 이거는 마늘이에요.
그냥 밤 딱 짜서 하는 거.
배추가 이쁘죠?
사이가 이거 저 오늘 김장하니까 밥 안 먹고 돼지 한 마리 잡으래.
이쁩니다. 아주 배추 따고 있습니다. 여기는 순창에 와서 배추를, 이거는 마늘, 배추.
바닷가에 있으면 연장님이 안
마늘은 내년,
왜 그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내년 여름에, 마늘은 내년 여름에 뽑는다 그랬죠, 이거.
내년에 마늘을
저기 오늘 캠핑카를 타고 왔습니다. 올 때 모악산 들려가지고 등산도 하고, 순창에, 여기는 순창 강천산 근처에 있는,
아, 누구 같이 이렇게 저기 대화할 사람이라도 있고 그래야 되는데.
여기 이게 뭐라 그랬지? 갓?
갓이요, 갓.
청갓, 아니 붉은 갓.
갓김치. 갓을 할 거고요.
비닐가 썼더라고. 사이가 비닐가 꽂아. 그게 잘 나와.
여기 이제
그 꺾은 거 있잖아. 그것도 뒤에다 썼더라고.
저기 닭도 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청계 닭.
세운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청계 닭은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저기에 청계닭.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죄악이 세상에 만연하고 인간의 생각이 항상 나쁘게 되는 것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며 마음 아파하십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알이, 청계알이 하루에 4-5개씩 나와요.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간이여, 심판의 날이 온다. 그날은 가깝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행동에 따라 심판하고 여러분의 죄악에 따라 갚아주십니다.
저 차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
하늘에서 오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여기에 물도 여기
또 심판받지 않고 죽음에서 생명을 얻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알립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을 반성하십시오.
이거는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여러분의 마음과 태도를 고치십시오.
이건 난로,
여러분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은총의 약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화목 난로가 썩고 있네요. 배추가 또 여기도 있습니다. 이것도 따야 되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오늘 이제 김장하는 날입니다.
구원을 준비하고
오늘부터 김장을 아이고 해야죠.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인간의 죄를 위해 죽으셨고 여러분이 받아야만 하는 죄의 대가를 대신
아니. 그러면 꺼낼 때 힘들어. 그냥 달아야 달아야 힘들어. 아우, 물통 그거 저기 하려면 힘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물통을 쭉 들어갔잖아.
아이고, 색깔이 아주
죄를 용서
넓은 달아가지고.
이뻐요 아주.
영원한 생명을
당신 다 했어?
하야지.
죄의.